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급성 심근경색, 흔히 심장마비라고 불리는 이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우리가 즉각적으로 취해야 할 대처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심근경색은 심장 근육의 혈액 공급이 갑자기 차단되어 심장이 손상되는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 순간 단 몇 분의 대응이 생명을 좌우할 수 있기에 이번 영상은 여러분 모두에게 꼭 필요한 정보가 될 거예요. 자, 그럼 증상 인지부터 응급조치, 병원 이송까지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볼까요? 심근경색 증상 빨리 알아차리는 게 생명의 첫걸음. 심근경색의 가장 흔한 증상은 바로 갑작스럽고 강렬한 가슴 통증입니다. 이 통증은 마치 누군가가 가슴을 세게 누르거나 조이는 듯한 느낌으로 주로 가슴 중앙이나 왼쪽에서 시작됩니다. 사람에 따라 찌르는 듯한 통증이나 무거운 압박감으로 느껴질 수도 있죠. 특히 이 통증은 다른 부위로 퍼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목, 턱, 등, 팔, 특히 왼팔, 심지어 복부까지 통증이 번질 수 있습니다. 한 번은 제 지인이 턱이 아프고 왼팔이 저리다고 호소했는데 알고 보니 심근경색 초기 증상이었던 적도 있었어요. 가슴 통증 외에도 숨가쁨, 식은땀, 구역질, 어지러움, 극심한 피로감 같은 증상이 함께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갑자기 숨이 차서 헉헉대거나 땀이 비 오듯 흐르면서 속이 울렁거린다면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여성이나 노인, 당뇨병 환자는 전형적인 가슴 통증 대신 비정형 증상을 겪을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예를 들어 가슴 통증 없이 갑작스런 호흡곤란이나 극도의 피로감만 느낄 수도 있죠. 이런 증상이 갑자기 나타난다면 절대 괜찮겠지 하고 넘기지 말고 즉시 응급 상황으로 인지하세요. 즉각적인 대처법. 시간이 곧 생명이다. 이제 증상을 알아차렸다면 망설일 시간 없이 바로 행동에 들어가야 합니다. 심근경색 대처는 빠를수록 생존 확률이 높아진다는 점 잊지 마세요. 1. 119에 전화하기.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즉시 119에 전화하는 겁니다. 혹시 아니면 어쩌지 고민할 시간에 전화부터 거세요. 신고할 때는 침착하게 환자의 상태를 설명해 주세요. 예를 들어, 갑자기 가슴이 심하게 아프고 숨이 가쁘며 식은땀이 나고 있어요.
위치는 여기입니다 라고 간단 명료하게 전달하면 됩니다. 119는 단순한 전화가 아니라 생명을 잇는 다리 역할을 하니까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2. 환자를 편안하게 하기. 구급차가 오는 동안 환자를 편안한 자세로 만들어주세요. 무리하게 움직이거나 서 있게 하면 심장의 부담이 더 커질 수 있거든요. 의자에 등을 기대고 앉히거나 침대에 눕히는 게 좋아요. 이때 환자가 괜찮다고 해도 절대 일어나게 하지 말고 차분히 안정을 취하게 도와주세요. 심장의 부담을 줄이는 게 핵심입니다. 3. 의식 없으면 CPR 시작. 만약 환자가 갑자기 의식을 잃거나 숨을 쉬지 않는다면 주저하지 말고 심폐소생술 CPR을 시작하세요. CPR은 심장이 멈췄을 때 혈액을 강제로 순환시켜 뇌와 심장을 살리는 응급조치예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양손을 겹쳐 환자의 가슴 중앙 명치와 가슴뼈 사이에 놓고 분당 100에서 120회 속도 초당 2번 정도로 약 5, 6cm 깊이 눌러줍니다. 가능하면 인공호흡도 병행하세요. 머리를 젖히고 코를 막은 뒤 입으로 숨을 두 번 불어넣으면 됩니다. CPR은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연습해두면 위급 상황에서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배워보세요. 4. 자극물 피하기. 환자가 의식이 있다면 담배, 술, 커피 같은 자극적인 음식이나 음료는 절대 주지 마세요. 이런 것들은 심박수를 높이거나 혈압을 올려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거든요. 물조차도 상황을 봐가며 소량만 주고 최대한 차분히 안정시키는 데 집중하세요. 5. 아스피린. 의료진 지시에만 따르세요. 혹시 환자가 평소 심장 관련 약을 먹고 있다면 아스피린 같은 혈액 희석제를 줄 수 있는지 고민될 수 있어요. 아스피린은 혈전을 줄여 심장 손상을 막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의료진의 지시 없이는 절대 함부로 주지 마세요. 잘못된 투약은 오히려 위험할 수 있으니 119의 상황을 설명하고 지시에 따르는 게 안전합니다. 병원 가기 전까지 끝까지 주의 깊게. 구급차가 오고 병원으로 이송되기 전까지도 손을 놓으면 안 됩니다. 환자를 계속 관찰하면서 상태 변화를 체크하세요. 통증이 더 심해졌나요? 숨이 더 가빠졌나요? 의식이 흐려지나요? 이런 변화가 있다면 구급대원에게 바로 알려야 합니다. 특히 호흡이 멈추거나 의식이 떨어지면 다시 CPR을 시작하고 구급차가 올 때까지 버텨야 해요. 이 모든 과정이 병원에 도착하기 전 생명을 지키는 열쇠입니다.
여러분의 준비가 생명을 살립니다. 오늘은 급성 심근경색이 발생했을 때의 증상과 대처법을 단계별로 알아봤습니다. 심장마비는 언제, 누구에게나 갑자기 찾아올 수 있는 무서운 상황이지만 우리가 미리 알고 준비한다면 충분히 생명을 구할 수 있어요. 가슴 통증과 숨가쁨 같은 증상을 인지하고 119에 전화하고 CPR을 할 줄 알고 환자를 안정시키는 법을 기억한다면 여러분이 영웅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과 사랑하는 사람들의 안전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 꼭 기억하시고 주변에도 공유해주세요. 혹시 CPR을 아직 모르신다면 이번 기회에 배워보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